로마서 8장 17절은 우리는 그 왕의 자녀인데 자녀이면 하나님의 상속자라. 자녀와 왕의 관계를 상속자의 관계로 말합니다. 우리의 품에 있는 자녀는 우리의 자식이 아니라 왕이신 하나님의 자녀들, 왕이에요. 뜻밖이죠. 우리는 그 왕의 자녀를 양육하고 교육하라고 하는 교사로서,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우리에게 위탁을 맡기신 거예요. 우리 자녀들을. 우리 소유가 아니에요. 그렇다면은 우리는 내 방식대로의 교육 방법이 아니라 왕의 방법으로 우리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하나님의 자녀를 양육하는 교사의 직분자로서 이 하나님의 자녀를, 왕의 자녀를 제왕교육을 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적 권세를 가지고 말씀의 능력을 가지고 그리고 기도의 영성을 가지고 죄악된 세상에 이 번영하는 세상에 대해서 악을 선으로, 의로 바꿔가라는 거예요. 이게 왕들의, 우리 자녀들이 그리고 우리의 지상에 생존하는 하나님의 축복하시는 목적이거든요. 정복하는 게 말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기도하고 구하면, 찾고 구하면, 두드리면 하나님이 그에게 필요한 것들을 전용 비행기를 주시는 것처럼, 최고의 공무원 예우를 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이 그들에게 필요한 대로 주신단 말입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 앞에 비굴하게 세상에 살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살도록 하나님이 축복해 주신다고 왕의 특권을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는다면은, 오늘 우리가 내가 다 해줄게 염려하지 말라고 하지 말고, 너가 하나님 앞에 너의 아버지 앞에 구하라. 그러면 얻을 것이고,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라고 당당하게 제왕교육을 시켜주시고, 하나님께 얻는 것이 내가 주는 것보다 더 크다고 하는 걸 알게 하시고, 그 아이들이 위대한 아버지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하고 세상을 정복하게 하는 자녀로 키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